안녕하세요. 호호티비 유나주나입니다. 지금 카페에 와서 엄마 커피도 사야 되고 엄마 커피 사야 되는데 지금 아, 따, 뜨거운 엄마 커피 사야 되는데 어 지금 어, 브롤스타즈 이거 어 이름 뭔지 몰라서 어 이름 좀 어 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 로보 이거 샀고 크로우 크로우 딱지랑 발리 딱지 샀어요. 음, 여기 옆에 집 옆에 문방구에 가서 샀는데 카페에 와서 음료수를 먹고 있어요. 좀 이따 만납니다. <laughs> 지금 여기서 바로 옆에 문방구에서 여기서 어, 넌 이, 이 여기 이 발리랑 그 다음에 여기 크로우 땄어요. 크로우. 아, 아, 준호 그 아, 준호 거 여기 떠 준호 거 여기 떠 있었네. 아빠 준호 거 까줘. 까! 주세요. 내가 까줄래. 응, 이건 청아가 건투로 걸려. 아빠 까줘. 빠세요, 빠세요, 빠세요. 크로우, 발리, 싸워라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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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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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<laughs> 아빠, 크로우랑 발리랑 싸우면 어떻게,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 이렇게 해서 크로우랑 발리랑 싸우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이렇게 해서 크로우 뽀, 발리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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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리가 죽어요. 이제 딱지니까 딱지를 한번 해볼게요. 찹쌀 찹쌀 안 되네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안녕. 아, 여기 봐봐요. 보면은 여기 프랭크 있고 얘 있고 얘 있고 얘 있고 얘 있고 셸리 있고 얘 있고 포코 있고 발리 있고 타라 있고 얘 있고 리타 있고 얘 있고 불 있고 그 다음에 칼 있고 여기 얘 있고 프리모 있고 스파이크 있고 어 크로우 있고 레온 있어요. 여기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서 지금 한 박스, 한 박스에 두 개가 들어있던 게 아니라 한 박스에 하나씩 들어있었어요. 그냥 안녕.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어, 집에, 집에 아빠가 왜 안 가는지 모르겠어요. 집에 가서 또 아빠가 영상을 찍을 건데 음, 준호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준호가 지금 이렇게 종이접기를 하고 있고요. 준호는 지금 두 살이고 남자고 이렇게 귀엽습니다. 한 살은 아니에요. 두 살이에요. 이렇게 귀여워요. 아, 예. 잠시 후에 만나요. 이 세상은 이준호 놀이터. 세상은 이준호 놀이터. 크로우 발리 예. 세상은 이준호 놀이터.
응. 응. 시원해요. 여기 발리, 발리 오라고 써져 있고 발리가 더 약하고 크로우 십이라고 써있고 크로우가 더 셉니다. 얘는 한 백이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. 한 얘는 로봇이니까요. <laughs> 일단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준호가 지금 화가 났어요. 이렇게 칩을 넣고 준호 칩은 안 들어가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끼면 하면 잘 안 닫혀. 이렇게 이렇게 봉지가 왔습니다. 봉지를 깨뜨려 볼게요. 봉지 깨뜨려. 봉지 깨뜨려. 봉지 깨뜨려. 아, 만약에 여기서 이 프리본이랑 프랭크랑 스파이크가 있어요. 레온, 보, 불, 불, 리타 이렇게 있어요. 봐봐요. 봐요. 튕겼어요. 껍질이. 또, 또 누구십니까? 손님입니다. 들어오세요. 삐, 삐. 또, 또 누구십니까? 손님입니다.